안녕하세요. 이번에는 branch 분기 및 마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ranch를 분기하면 어떤 branch의 내용을 따라갈까요? Master branch에서 분기하는 것과 develop branch에서 분기하는 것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협업에 필요한 branch 분기와 마지 방법은 무엇일까요? 소융튜브 remote 데이터팀 repository에서 feature branch를 분기해 직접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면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에 있는 branch를 확인합니다. Develop branch 하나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emote에서 데이터 팀 branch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텍스처 branch를 가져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데이터 팀 개발을 위해 branch를 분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Feature branch 형태로 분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branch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현재 위치한 곳은 데이터 텍스처 branch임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텍스처 branch에 위치했고 feature 데이터 테스트 branch가 생성됐습니다. 데이터 텍스처 branch에서 commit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지금 PowerShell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터치 명령어가 먹지 않습니다. Bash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윈도우 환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VS Code에서 PowerShell은 절대 쓰지 마시고 Bash로 바꾸는 것을 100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로를 복사해서 경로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파일을 만들고 add를 합니다. Commit을 합니다. Test commit 1이 생성됐습니다. 이 commit의 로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지막으로 test commit 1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데이터 텍스처에서 아까 분기한 git branch feature branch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를 확인합니다. 로그를 확인했을 때 아까 master branch에 작업한 내용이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각각 branch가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도 하나 commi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을 변경하고 commit을 해야겠죠.
각 branch마다 하나의 commit이 했고 여기서 체크아웃을 각 branch마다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feature data test branch에서 체크아웃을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1 branch를 만들고 체크아웃합니다. 아, 오타가 났네요. 네, 체크아웃 해보고 로그를 확인합니다. 마지막 commit이 add test2.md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나가서 checkout data texture data texture branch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branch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test2 branch를 만들었고요. 현재 branch 내역을 보면 test1과 test2 branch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est2 branch도 로그로 commit 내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st commit 1 commit이 있는데 아까 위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add test2 md commit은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branch로부터 분기한 branch인지에 따라 commit 내역이 서로 달라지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 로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로그를 보기 위해 그래프로 확인합니다. 그래프를 봤을 때 테스트1과 테스트2가 있는데 어디에서 분기했는지에 따라 이 commit은 여기 있고 이 commit은 여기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기 지점이 중요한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제로 remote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branch 두 개는 지우도록 할게요. Branch 내역을 확인해보면 data texture, develop, feature의 데이터 테스트 이렇게 딱 세 가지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feature data test에서 작업을 하고 개인당 작업을 해야겠죠. 어떤 기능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이것을 데이터 texture에 merge하면 됩니다. 이 과정을 어떻게 협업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만들었던 파일이 하나 있을 텐데 로그 여기서 test2.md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commit했습니다. 이거를 remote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it push origin feature의 data test. 오타가 났네요. 네, 잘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local에 있는 feature data test branch가 remote에 feature data test를 따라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emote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eature data test가 1분 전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저희 branch에 합칠 수 있습니다. Data texture로 이동해서 compare와 pull request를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 팀 Git 강의를 위한 테스트 commit입니다. 필요시 이후 삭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올리고 pull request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저희 팀장님께서 이 pull requ를 확인하시고 이걸 merge할지 아니면 deny할지 결정을 하실 겁니다. 이상으로 협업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